화이팅! 당뇨 망막병증으로 인해서 당뇨로 인한 합병증으로 인해서 당뇨로 인한 합병증이 있다는 얘기는 어, 당뇨를 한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을 일단 앓다 보면 뭐 삼십 년 앓는 분들도 있는데, 이렇게 오랫동안 앓다 보면 어, 모세혈관, 혈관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제 모세혈관 부위에 노폐물들이 가서 쌓이면서 끈적끈적한 당들이 엉기게 됩니다. 엉기면서 말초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되고, 그러면 혈액 공급이 잘 안 되면서 시신경에 손상이 오면서 시력 저하 또 시력 장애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신생혈관이 생겨나게 됩니다. 혈관이 막혀버리니까 신생혈관이 생겨나면서 이제 증식, 신생혈관이 증식 자라나는 단계로 가면서 출혈이 되고, 출혈이 되면서 견인성 망막박리, 망막을 잡아당기거나 또 신생혈관성 녹내장, 안압 상승, 백내장 이런 것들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당뇨로 인한 망막병증으로 인한 이제 망막 출혈 이런 것도 비문증의 큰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